짜잔! 오늘은 벌써 자코빡 9번째 시간인데요. 지난번에 원형뜨기를 배워봤어요. 근데 이 원형뜨기를 뜰 때 이 원형을 시작하는 방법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편한 게 무엇인지, 또 도안에 따라서는 어떻게 이 원형이 달라지는지 오늘은 원형뜨기의 시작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일단 일반적인 도안에 나오는 모양 세 가지를 그려봤어요. 이거는 큰 원 겉에 짧은뜨기가 삥 둘러서 있고, 이거는 사슬뜨기로 원이 그려져 있고 짧은뜨기가 그 위에 있고, 이거는 원이 있고 그 위에 한길긴뜨기가 있는데요. 일단 이거 세 가지를 해보고 다양하게 또 알려드릴게요. 먼저 가장 처음 제가 알려드렸던 손가락에 감아서 원을 만들어서 이렇게 사슬뜨기 하나 해주고 짧은뜨기를 만든 다음에 이 꼬랑지실을 돗바늘로 숨겨서 했었죠. 이 방법은 지난 시간에 했었으니까 이거는 제외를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방법은 무엇이냐면요. 이거예요. 자, 도안에서 사슬뜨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고 이 조그만한 점, 이거는 빼뜨기라는 거예요. 이 빼뜨기를 해서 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사슬뜨기 5개 해주세요. 우리가 기초를 여지껏 연습을 다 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사슬뜨기 5개를 해주세요. 사슬뜨기 5개를 해주고 여기 첫 번째 코에다가 넣어서, 여기 첫 번째 코 있죠? 첫 번째 코 자리에 넣어서 이때 이 위에 줄과 이 아랫줄을 동시에 찝어주세요. 그러니까 이 바늘 위로 두 겹이 들어가게, 첫 코에 들어가게 해서 빼고 가지고 나서 빼죠. 이 걸려있는 방금 뺀 실을 다시 한 번 더 빼줍니다. 이렇게. 이게 바로 빼뜨기예요. 그냥 그대로 있는 코를 당겨오는 거를 빼뜨기라고 하는데요. 이 다음에 도안을 보면은 이 다음 단, 맨 처음 시작한 거 말고 그 다음을 보면 사슬뜨기 하나와 짧은뜨기가 10개가 있어요. 자, 그러면 기둥코죠? 사슬뜨기는 보통 뜰 기법의 높이에 맞춰주는 게 정석이죠. 사슬뜨기 하나, 짧은뜨기만큼 만들어주시고요. 이 사슬뜨기를 보시면 이렇게 그냥 뭉쳐있는 것처럼 보이시겠지만 자세히 보시면 이 사슬뜨기가 정 가운데가 뻥 뚫려 있어요. 조금 이렇게 좀 벌려보시면 뻥 뚫려 있고 이 원을 사슬뜨기로 원이 만들어진 거예요. 도안상으로는 크게 표시가 되어 있지만 내가 볼 때는 조금 작을 수도 있다는 거. 그리고 자, 이 상태에서 이 사슬뜨기 전체 정 가운데, 그러니까 사슬뜨기의 정 가운데 부분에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그러니까 사슬뜨기 한 곳 위에다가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하나, 또 이 동그란 구멍, 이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둘, 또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셋, 이렇게 사슬뜨기를 덮어버리면서 뜨는 방법이에요. 이게 일반적이진 않지만 이렇게 떠야 되는 도안도 있다는 점. 보통 여러분들이 많이들 뜨시는 아프간 플라워라는 도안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근데 내가 몇 개를 했는지 까먹었다. 세어볼까요? V자 하나, 맨 처음에 세운 사슬뜨기는 기둥코죠. 이렇게 서 있어요. 자, 누워있는 머리따은 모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앞으로 4개를 더 떠야 되는데 공간이 작아요. 도안상 되어 있으면 그래도 어거지로 하나 해줘야 됩니다. 둘, 같은 자리에 셋, 같은 자리에 벌려가면서 넷. 제가 도안을 좀 잘못 그렸네요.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걸려있는 걸 제외하고 V자 모양 10개가 되었어요. 10개 중에서 1번에 해당하는 곳에 넣어서 빼뜨기 해볼게요. 가지고 오고 가지고 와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원형이 완성이 되었어요. 근데 이 도안의 경우에는 제가 임의로 그린 거기 때문에 10코를 넣었지만 보통은 6코나 혹은 5코 아니면 8코일 수도 있고 도안마다 틀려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방법은 일본에서 많이 쓰는 방법이에요. 보통 책에 보시면 이거를 두 번 감아서 만드는 거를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해서 제 영상대로 하다 보면은 이게 잘 당겨지지도 않고 망가져 버립니다. 이게 잘 되지가 않아요. 이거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잘 쓰진 않지만 한번 손가락에 한 번, 두 번 감아주세요. 근데 이때 조금 힘드실 수가 있어요. 구멍이 작으면 힘들기 때문에 연습하시는 분들은 손가락 두 개, 두 개 하셔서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이렇게 내가 보는 쪽에 세 겹이 되도록 해주세요. 하나, 둘, 셋. 꼬랑지는 위로 가도 돼요. 이 상태에서 요거를 이렇게 잡아서 손가락을 빼줍니다. 그러면 실이 한 겹, 두 겹이 생겼죠? 그리고 나머지는 꼬랑지예요. 자, 그러면 이 공간이 있어요. 이 꼬랑지와 떠야 될 실이 만나는 공간에 원형뜨기랑 똑같아요. 이 아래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가지고 옵니다. 이 상태에서 사슬뜨기 하나 해주시고요. 도안상의 짧은뜨기를 하시면 되는데 짧은뜨기 이걸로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 6개네요. 그러면 이 동그라미 좀 크지만 이게 영상을 찍어야 되니까 좀 크게 보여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려면 큰 게 좋아요. 해볼게요. 사슬뜨기를 제외하고 짧은뜨기 6개 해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여기까지는 제가 일전에 알려드린 방법과 똑같죠? 자, 이걸 어떻게 원으로 만드느냐. 이 실을 보통 책에서는 좀 불친절해요. 그래서 얘를 당기라고 되어 있는데 얘를 당기면 안 되고요. 얘를 먼저 한번 1차적으로 당겨보세요. 살짝 당겼을 때 줄어드는 실이 보이죠? 당겼을 때 이 아랫게 줄어드는 게, 자, 이 꼬랑지 실을 살짝만 당겨 주셔야 돼요. 이 꼬랑지를 당기는데 이렇게 당겨 보시면 위에 거는 맨 처음에 잡아놓은 대로 되고 당기는 대로 이 아래 거가 당겨지게 되죠. 이 아래 거가 당겨지게 돼요. 이 아래 거는 지금 보시면 여기에 잘 연결이 되어 있는 거고 이거는 외곽에 있는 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당겼을 때 당겨지는 실 있죠. 요만큼만 당기고 이만큼 남았을 때 이거를 가지고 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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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그려 주세요. 완전 오그려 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커집니다. 이 원이. 이 원을 크게 만들고 나서 다시 한번 이 꼬랑지를 쭉 당겨주세요. 다시 한번 이 꼬랑지를 당겨주시면 이렇게 마무리가 돼요. 자, 여기서 마찬가지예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1번 코에 빼뜨기 해볼게요. 도안대로. 자, 이렇게 해서 원형이 완성됐습니다. 이거는 하는 게 엄청 힘들고 귀찮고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은 돗바늘 정리를 살짝만 해도 될 정도로 좀 꼼꼼한 편이에요. 좀 꼼꼼 잘 되거든요. 그래서 이 방법도 원형 뜨기의 방법이고 일본 책자에 나오는 두 겹짜리 원형은 이렇게 만듭니다. 자, 도안상으로 바로 한길긴뜨기가 나오는 도안들도 있어요. 그래서 하나, 둘, 셋. 기둥코가 3개죠? 왜냐? 우리 배웠던 대로 한길긴뜨기의 높이만큼 사슬뜨기가 올라가니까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이 방법과 이 방법 둘 중에 아무거나 쓰셔서 편한 대로 한길긴뜨기를 넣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자, 기둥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개네요. 총. 원형 안에 총 12개를 넣어주시는데요. 이 방법과 이 방법 어떤 것도 상관이 없지만 이 방법은 이 사이즈에 맞출 수가 있고 얘는 애초에 사이즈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아까처럼 조금 모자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5코가 너무 빡빡하신 분들은 7코로 연습을 하셔도 돼요. 그러면 이거를 한번 연습해 보세요. 같이 떠봐요. 영상을 계속 플레이 해놓고 같이 뜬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방금 전에 두 바퀴 감는 거 한 번 더 연습하셔도 돼요. 저는 조금 편하게 사슬뜨기 7개로 한번 해볼게요.
첫 코에 넣어서 빼주고 이 상태에서 빼뜨기 한 상태에서 사슬뜨기 3개 해주고요. 한번 감아서 이 동그라미 이제 7개를 하니까 원이 좀 잘 보이시죠? 이 안에, 여기 안에다가 한길긴뜨기를 몇 개? 11개. 기둥코가 1개를 먹기 때문에 이 안에 한길긴뜨기를 11개 해볼게요. 자, 도안상으로 11개를 하고 여기 사슬뜨기 맨 위에 조그마한 점이 있네요. 점은 아까 빼뜨기라고 했죠? 자, 사슬뜨기 중에서 맨 처음에 사슬뜨기 했었잖아요. 사슬뜨기 하나, 둘, 세 개. 자, 시작할 때부터 V자 하나, 둘, 세 개가 있는데 맨 위에 첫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주시는데 이때 조금 주의하실 점은 이렇게 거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한 겹만 걸지 마시고 항상 두 겹을 걸어주세요. 두 겹. 이게 아직 연습하는 게 이제 연습하는 거지만 기존에 쓰지 않았던 방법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 사슬뜨기를 했더라도 조금 당길 수가 있어요. 당기게 되면은 이렇게 원형, 도안에 맞는 도안과 모양이 똑같은 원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리고 어떠한 원형을 뜨시건 간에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실 중에 하나가 패브릭얀이에요. 이 패브릭얀은 두껍기 때문에 빠른 완성을 할 수가 있죠. 근데 패브릭얀으로 이 방법대로 원형을 만들면 실이 두껍고 바늘도 두껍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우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꺼운 실로 원형을 만들 때 약간 좀 더 수월하게 만들 수 있는 거 알려드릴게요. 먼저 손바닥 보이게 펴주시고요. 실 꼬랑지 끝에 이렇게 올려서 요거를 새끼손가락 사이에 이렇게 딱 잡아주세요. 꼬랑지 지금 뒤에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잡아주시고 이 실, 뜨는 실 긴 거 쭉 잡아서 하나, 그리고 이 새끼손가락 사이에 또 둘 해주시는데 이때 이 하나, 두 개째 갈 때 손 뒤집어 주세요. 뒤집어서 이 실을 X자로 만든다고 생각해 주세요. 이런 모양으로. 지금 보이시나요? 이렇게 X자로 만들었죠? 이때 이 실의 텐션과 잡는 힘 같은 거는 여러분들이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저는 임의로 두꺼운 바늘을 가지고 왔어요. 자, 그럼 손등에 X자가 있습니다. X자 중에서 이 세 번째와 네 번째 손가락 사이에 이 손가락이기 때문에 중간에 홈이 있죠. 이 홈에 바늘 머리 들어갑니다. 쫑쫑쫑쫑 들어가서 첫 번째 X자 중에서 첫 번째 실이 들어갔어요. 자, 그리고 쭉 들어갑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이 앞쪽에 있는 거는 바늘을 돌려서 이 실을 걸고 가지고 나와주세요. 이렇게 한 겹을 가지고 나와줍니다. 그리고 손으로 잡고 손을 숑 빼주세요. 그냥 과감하게 빼주시고요. 이 긴 실 잡고 뜨개질을 떠야 되죠. 긴 실을 잡은 상태에서 사슬뜨기를 이렇게 해줍니다.
사슬뜨기 하나 해주고, 자, 한번 볼까요? 원이 상당히 크게 만들어졌어요. 손가락으로 만드는 것보다 원이 상당히 큰데 이렇게 너무 크면 또 뜨기가 힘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놓고서 바닥에 놓고 이 꼬랑지실 살살살 당겨가면서 원의 사이즈를 조절을 해주시는 거예요. 원이 조금 줄어들었죠? 자, 그러면 이 그대로 들고서 바로 짧은뜨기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짧은뜨기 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여섯. 자, 이렇게 이 꼬랑지실 꼬여있는 이 실을 무시하고 떴어요. 자, 이렇게 6개를 떴으면 다른 것과 똑같습니다. 이 꼬랑지 다시 당겨요. 당겨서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시고, 모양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첫 번째 코에 또 넣어서 빼뜨기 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넣어서 빼뜨기 해주세요. 이렇게 하고 요실 당겨주시고 당겨주시고 하면 패브릭 얀으로 동그라미도 이렇게 쉽게 만드실 수가 있고, 가운데가 꽉 차 보이는 구멍이 나지 않은 그런 원형, 아무리 구멍이 커도 줄이면 되니까요. 이렇게 두꺼운 실을 쓰실 때는 이런 방법으로 원형을 만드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일전에 알려드렸던 한 번 감는 거, 그 다음에 두 번 감는 거, 사슬뜨기 감는 거, 그리고 이렇게 감는 거 알려드렸는데요. 물론 이거 이외에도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이 정도만 알아도 충분히 도안을 보시거나 아니면 제 영상을 보고 따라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앞으로 원형은 여러분들이 편의에 맞춰서, 여러분들 스타일에 맞춰서, 또 실에 맞춰서 이쁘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다음 자코빡에서는 여러분들 드디어 무엇인가를 하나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기대 많이 많이 해주세요.